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제가 레이싱을 보다가 큰 사고가 나는 걸 봤는데 제가 이렇게 해놨고요. 그거 영상도 찍어 놨는데 그거랑 이거랑 좀 올리려고 해놨고요. 이거는 이렇게 놔둘 겁니다. 일단은 보시자면요, 이렇게 사고가 났거든요.
뒤로
지금 차량 충돌이 굉장히 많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이게 큰 사고여가지고 불도
충돌이 발생이 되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지금 빠르게
났는데 여기 뽀구미님 차고,
자, 신기범 선수의 차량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박호준 선수의 차량도 있고요.
세이프티카가 네.
자, 지금 적기가 바로 발령이 됐습니다. 7랩을 소화하는 가운데.
그래서 이거 누르시면 뽀구미님은 지금 이렇게 나가고 있고,
자, 지금 전보민 선수의 모습인데요. 차량에서 하차를 했고 지금
그리고 소방차도 이렇게 오고,
네, 지금 아까 화재가 좀 있었기 때문에 차량들이 신속하게 이동해서 사고 처리를 위해 이동하고 있고요.
이거 저는 지금 이것도 걱정이 돼서 선수분들이 걱정이 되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